이야, 여러분, 타르코프의 신규 총기가 나왔습니다. 라디안 모델 일. 여러분과 함께 어떤 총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총기 스펙입니다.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에르고가 높아?
동작 그만. 밑장 빼기냐? 뭐야?
기본적으로 에이알이와 엠오이가 장착되어 있었네요. 정확한 확인을 위해 모든 옷을 벗겨버리고 같은 오 점 오육탄을 쓰는 엠포와 비교를 해봤습니다.
어우야.
이렇게 보니 에르고와 반동이 조금 더 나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한 자루를 더 사서 모든 파츠를 엠포에다가 부착을 했습니다. 이 파츠를 제외하곤 전부 같은 modding입니다. 에르고는 일이 더 높고 반동은 삼 낮은 걸 볼 수 있습니다.
별 차이 없는데?
넘어가서 안 쏴볼 수 없겠죠? 라디안 한잔하시죠. 오, 일단 높은 에르고 때문인지 줌속도가 상당합니다. 와, 개 좋은데? 이야, 반동 제어가 무슨? 여기서 modding된 엠포랑 비교를 해볼까요? 아니, 별 차이가 없네. 아, 차이가 있네요. 근소한 반동 차이 덕분에 탄착군이 오밀조밀 형성되어 있습니다.
별로 티 안 나긴 해.
스펙이나 성능상으로 봤을 땐 현존 최강의 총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스펙과 총기 테스트 쭉 해봤는데요. 기본적으로 타르코프의 맵 특성상 스폰 킬 같은 중장거리 교전이 자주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스펙이라면 교전에서 이득을 많이 볼 것 같습니다. 다음! 라디안을 얻는 방법은 아레나 배틀 패스 백 레벨. 아니 이런 미친. 플리마켓에 백만 루블에 올라와 있... 백이십만 루블? 백이십만 루블? 루블의 여유가 있고 아레나 배틀 패스 백 레벨을 찍어놓으셨다면 안 쓸 이유가 없는 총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전 안 쓸 것 같아요.
하지만 엠포 full modding이 백만 루블 언더인데 직접 쏴봤을 때 체감상 미친듯한 큰 차이를 보이는가 하면 그 정도의 매력을 보여주진 못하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합니다. modding이나 비교 대상이 아쉬워 보일 수 있겠지만 천이백 시간 뉴비가 느끼기엔 그랬습니다.